일단 집으로 갈까? 데리고?
그래 그래 데리고 와.
응.
연, 연행하자.
가자, 말, 멜부.
데리고 와 데리고 와.
멜부가 일로 와. 따라와.
어,
여기 좀 판타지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- 이런저런 건축물이 좀 있어.
음, 멋있다.
여기가 내 집 짓고 있었거든. 여기 내 집이야. 그리고 여기 내 아래 창 여기 아래 창고랑 농장이 있어.
아, 며칠 됐어?
나 이제 한 일주일쯤 됐나? 돼가 돼가는 중일 듯?
음, <gasps>
일주일 정도? 잠깐만, 줄 수 있는 걸 못 가나? 철은 없고 다이아밖에 없네. 일단 이거 내가 엔더에서 주워온 거 좀 줄게. 지금 철갑바가 없어가지고 부득이하게 이걸 줘야겠다. 이거.
엄마, 내가 조약돌 여기다 다 넣어줄게.
음.
그치, 일단 입고 안전하게 야생에 돌아다닐 거면 안전하게 돌아다녀야 되니까.
음. 엄마,
아,
응?
나는 철 주고 멜부기는 다이아야?
철이 없었어. 그거 내가 주워온 걸로 입혀준 건데 너 주니까 철이 안 남아. <laughs> 일부러 일부러 철로 주려고 했는데 아니 그렇다고 아무도 안 입히고 내보낼 순 없잖아. 아무것도 안 입히고?
그건 아니 그건 맞는데 엄마 나는 나는 철이고 멜부기는 다이아에.
<laughs> 아 이게 아니 원래 난 철 주고 싶었는데 철이 없잖니. 봐봐 봐봐 어서 봐봐. 철 철갑바가 없다니까? 아니야 봐봐.
응?
너 주니까 철이 없어.
여기도 토미버브 뜯기 성공하셨다고.
어? 여기 아래 여기 아래 바보야.
철 여기 많은데?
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주워온 걸 준 거라고 바보야. 만든 게 아니고. <laughs> 인챈트 엔더에서 주워온 걸 준 거라고.
아, 그치.
그 엔더 화면 갔다가 이제 남은 걸 준 거라고.
어, 그치. 그, 아니, 나는 철 입고 있는데, 멜부기는 오자마자 그냥 바로 다이아로 갖다 도배를 하니까.
<laughs> 음. 음.
그래서, 아니, 난, 나는,
바지 입어.
뭐야, 바, 바, 바지만 다이아야?
와, 다이아 바지.
바지랑 잘 봐. 지금 보는 중 보는 중.
와.
이거 합치는 내가 합쳐주는 게 이득이긴 한데 그렇다니 어쩔 수 없지. 자 갑바까지 입어. 이건 수소 달린 거야.
오.
우와.
진짜 개 왜 침을 하는 거냐고.
와우.
아 진짜 개웃기네.
아, 이거 아니야.
자 우리 파, 자 파니 이것도 입- 이것도 입자.
이거 바람이 버리는 거야, 이거?
어 이것도 입고 이것도 입자. 이것도 입고 이것도 입어. 어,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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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 이것도 입어 알겠지? <laughs>
나도 다이아 입을 수 있어, 풀세트. <laughs> 아니.
진짜, 진짜 미치겠네. 아니.
야, 뭐냐, 오.
아, 오십.
와,
와, 다이아, 다이아.
와, 다이아
다이아, 다이아 세트.
와. 와, 다이아, 다이아.
세트다! <laughs>
아,
와, 축하해, 축하해.
아이, 감, 오십 개도 감사합니다. 나 불쌍하다고 누가 와서 오십 개로 팬가입 해주셨어.
아니, 나도 나가서 파밍을 해야 되는데 나 혼자 집안 살림 하니까 철 갑바를 못 구하잖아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니, 엄마가 처음에 나한테는 철 던져줬는데 멜북이 오자마자 옆에 봤는데 다이아로 도배돼 있길래.
진짜. 아니, 그게 나 원래 다 다이아 주, 뭐지? 그 철 주고 싶었는데 이게 타이밍이 그렇잖아, 판이야. <laughs> 타이밍이.
맞아, 맞아.
엄마, 나 다이아 다리에서 주워왔다는 얘기가 있는데?
그러니까. 아니야, 너는 황새가 물어다 줬어.
<laughs> 엄마, 엄마한테 다이아 주고 애들이 뭐 받아오라는데? 수선?
나 수선 다이아보다는 돈이 날. 너 도, 다이아 있어?
다이아 있어. 여, 나 일곱 개 캤어. 나 어제 하루 종일 광질했어.
아, 다이아? 너 돈, 어제 돈 없을 거 아니야, 그지?
나 만 구천육백구십오 원 있어.
<laughs> 아이씨, 돈 좀 벌어. 지금 수선이 시세가 십오에서 이십이야.
<laughs> 주식으로 인생 역전하자고요? 지금 애들 막 다 없어졌다는데, 주식으로? 애들 막 주식해가지고 다 돈 잃었다는데? 엄마 주식해도 되는 거야?
나는 열, 해도 막 열, 십 주밖에 안 사서 조금 조금씩 해.
응,
나는 진짜 리얼 근성 개미파여가지고.
응. 아, 하수들이 패배하는 거여서 나는 할 수 있대. 주식하러 가야지.
다 날리고 오겠네. 음.
주식, 주식.
음.
운영자님, 카라멜씨 탈옥했어요.
운영자님, 카라멜 탈옥했어요.
헐.
우리 멜북이, 멜북이가 감옥에 갇혔는데 탈출해도 된다고 뻥친 것 같아요. <laughs>
해도 된다는 줄 알았지.
뻥쳤는데 라멜이 유유히 여기 와 있네. <laughs>
아니, 탈옥하면 안 되는 거야?
운영자님들 있었으면 잡혀갔을걸? 너 아니면 그 현상 수배되거나?
아, 진, 아, 아. 아니, 탈옥 루트 알려드릴까요?
애들 너 속인 거야.
하더니, 아, 해도 되는 건 줄 알았는데, 아니.
<laughs> 우리 라멜이 속았네.
춘심님, 아까 로파니도 탈옥했어요. 카라멜님이랑 같이 가둬주세요.
<laughs> 새로 파야겠다 이거. 내 딸내미들이 이렇게 범죄자일 거라고 난 상상도 못했고요. 난, 나는 이렇게 건실한데 난 억울해.
엄마,
깜짝아. 응.
나 이만 원 벌었다?
어, 뭐야, 벌어왔어?
아니다, 삼만 원 벌었다.
오, 뭐야?
그리고 나 자, 나 착한 짓 했어. 라메리한테 주식하라고 십만 원 줬어.
야, 십만 원이나 줬어?
음, 원래 엉덩이 토닥토닥,
응, 뭐라고?
엉덩이 토닥토닥 해줘.
<laughs> 대박. 아유 장하다. 아유 장하다. 아유 장해. <laughs> 아우 예쁘다. 그래, 나니가 그래도 착하게 사는구나. 우리 파니는, 파니랑 라벨이 다 범죄자인데 어떡하니?
호적에 판다며.
그건 또 어떻게 소문이 들어갔니? <laughs>
음. 어, 로파니 범죄자, 너 죽었냐?
범죄자.
아니, 그 비켜봐.
뭐야.
나 죽어야 되는 사람이 있어. 거래한 사람이 있어. 비켜봐. 아니야. 나 거래한 사람이 있어가지고.
제가 목숨을 좀 거래해가지고.
응.
와, 로파니 끝까지.
아휴, 다시 농사가 망했다. 나는. 믿을 건 하띠, 하띠랑 나니, 나니뿐이구나.
응.
칼 들고 계신 분이 하나 있는데? 우리 집 앞에?
아, 제가 목숨을 샀는데
아, 목숨을 샀구나.
여기로 오셔가지고 괜찮아요. 끝까지 쫓아가면 되니까.
제가 나갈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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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갈게요.
어, 네.
엄마의 한숨 소리를 들었어, 나 지금.
네.
기다려봐. <laughs> 엄마의 한숨 소리를 들었어. 죄송해요. 여기 와서 죽을게요.
에휴.
엄마의
<laughs>
아,
한숨 소리를
잘하는
갑옷 내구도
들어가지고.
짓이다.
아까우니까 벗으시고.
이거, 이거 비청산 빨리 하고 끝난 다음에 엄마에게 당당한 딸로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. 어디로 가서 여기서 죽어야겠다.
넌 이미 끝났어, 로파니.
에휴.
엄마한테 당당한 딸이 될게요, 그냥.
벗으시는데.
엄만 이미 실망했다고.
엄마가 한숨 쉬었어. 자식 농사 망했다고.
에휴. 에휴. 직원꼴 잘 들어간다 이러네. <laughs> 아, 미친.
아, 감사합니다. 여러분 수고하세요.
예, 감사합니다.
아,
중범죄실에 오 분 구류됐대. 레전드. 레전드 뭐임 이거? 자식한테 빨간 줄 그인 소감이요? 저는 빨간 줄 그인 딸을 둔 적이 없는데 이 어미는 저는 그런 딸을 키운 적이 없습니다. 엄마가 <laughs> 착하게 살게. 면회 갈 거냐고요? 뭐 이쁘다고 막 면회를 가요? 뭐 이쁘다고 면회를 갑니까?
어딨어?
노자니.
엄마, 나 제값 다 치르고 왔어.
예, 두부 먹어.
고마워. 엄마, 나 주식 이천칠백삼십 원에 샀는데 지금 천오백오십이 원이야.
응?
어떡해?
환희는 진짜 건실하게 살아야겠다.
그러니까 엄마 나 그냥 광질이나 하려고. <laughs> 엄마 이게 맞아?
건, 건실하게 살자. <laughs>
음, 엄마 주식은 무슨 주식이야. 이거 주식 상폐될 것 같아.
아, 나도 상패 당해본 적이 있지.
이게 말이 안 된다. 엄마.
얘 감자 캐서 심어놓고 있어라.
엄마 알겠어. 감자 캘게.
<laughs>